루이스헤이의 나를 치유하는 생각. 난치병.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당신은 사랑받고 있음을 기억하세요. 지금 우리는 누구도 가본 적이 없는 길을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치유와 관련된 사람들은 지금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지식과 이해력을 동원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나는 치유의 일에 생각보다 더 많은 것을 해내고 있는 자신이 자랑스럽습니다. 난치병이 있다 하지만 세상 어딘가에는 인간이 만들어낸 모든 질병에서 말끔히 나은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치유는 반드시 존재합니다. 내가 어느 나라 말을 하건 관계없이 가슴에서 나오는 사랑이라는 언어는 우리 모두에게 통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매일 시간을 내어 마음을 차분히 하고 심장에서부터 팔로, 다리로 내 모든 신체 기관으로 흐르는 사랑을 느낄 것입니다. 사랑은 치유의 힘입니다. 사랑은 모든 문을 엽니다. 사랑은 나로 하여금 인생에서 만나는 모든 역경을 극복하도록 도와주는 언제나 준비된 우주의 힘입니다. 나는 마음을 열고 내 안으로 흘러들어와 퍼져나가는 사랑을 느낍니다. 나를 창조해낸 힘과 내가 하나임을 느낍니다. 어떠한 고통이라도 이 또한 지나갈 것이며 나는 이 경험을 통해 성장하고 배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